가정에서 처음 듣는 엄마의 말을 통해 사회에서 스스로 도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는데요. 성장하는 아이에게 엄마의 말은 정말 중요합니다.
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오랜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부모도 끊임없이 성장해야 하죠. 부모의 말은 언젠가 아이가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자양분이 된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스피치 컨설턴트로 활동하며 농업회사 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작가 황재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성은 스피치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조성은입니다. 가정에서 처음 듣는 엄마의 말을 통해 사회를 배우고 사회에서 스스로 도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는데요. 이 작은 씨앗이 아이가 성장하는데 엄청난 차이를 불러올 수 있거든요. 여기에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엄마가 잘 들어주는 것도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때론 엄마가 좋은 말을 해주는 것보다 잘 들어주고 온 몸으로 이를 수용하고 지지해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아이의 성장에 더욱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장하는 자녀를 둔 엄마들이 제일 먼저 읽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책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육아 정보가 넘쳐나고 있는데요. 이런 정보를 받은 엄마들은 혼란스럽기까지 합니다. 다 맞는 말인데 무엇을 먼저 실천해야 할지 잘 모를 수도 있고 무엇이 더 중요한지 어렵기만 합니다. 이 책은 그런 엄마들에게 확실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참고, 믿고, 사랑하라라는 이 책의 슬로건을 바탕으로 자녀가 성장하는 데 가장 핵심적인 가치인 자존감, 창의력, 배려심을 제시하고 이를 길러주기 위해 엄마가 해야 할 것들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 모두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특히 엄마는 정말 훈육이 필요한 상황인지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말을 잘 듣지 않는다고 해서 훈육이라는 이름으로 아이를 제한하는 것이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정말 중요한 습관의 형성과 위험한 상황이라는 가정에서 아이에게는 가장 짧고 단호하게 훈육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엄마의 마음을 아이에게 알려주는 표현을 해주는 것이 더욱 중요한데요. 훈육이 아닌 혼이 난 아이는 다음에는 더 크게 혼내야 하는 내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필요한 순간에 훈육도 소용이 없게 됩니다. 이 점을 분명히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훈육은 사회적으로 요구되는 규율이나 가치관 또는 올바른 습관 형성을 위해 교육하는 것을 말하고요. 혼내는 것은 잘못한 것을 나무라는 것을 뜻합니다. 훈육은 긴 호흡을 가지고 아이를 올바른 방향으로 성장시켜 나아가기 위해 부모가 사전에 충분히 고민해야 합니다. 혼내는 것은 애시당초 호흡 자체가 짧거든요. 즉흥적으로 혼을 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감정이 섞이거나 인격을 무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훈육을 하더라도 감정이 이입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자존감, 창의력, 배려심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핵심 가치를 벽난로에 비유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자존감은 벽난로에 불타고 있는 불꽃입니다. 창의력은 불꽃이 꺼지지 않게 계속 타오르게 만드는 장작과도 같습니다. 배려심은 이 불길이 번지거나 꺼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벽돌과도 같은데요. 자존감, 창의력, 배려심을 갖춘 아이는 용기, 사회성 같은 다른 인성적인 가치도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길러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엄마의 말투는 아주 보통의 하루를 만들기 위한 필요 조건입니다. 트렌드 코리아 2025에서는 아보아라는 키워드를 제시했습니다. 소확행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있었지만 타인에게 과시하는 문화로 인해 그 의미가 변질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온하고 아주 평안한 하루를 원하는 사람들이 생겼고 우리는 아보아라는 키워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집으로 돌아온 아빠와 자녀를 맞이하는 엄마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이는 하루를 마무리 짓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엄마의 말투야말로 모든 대인관계에 적용이 가능한 대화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사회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부부, 선후배, 자녀, 친구 등 여러 관계에서 발생하는 갈등을 겪고 있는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바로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대인관계의 시작은 가정이죠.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듣는 말, 바로 엄마의 말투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부부간의 말투, 직장인의 말투, 친구와의 말투는 별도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누구나 엄마의 말투를 실천한다면 모든 대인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확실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오랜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부모도 끊임없이 성장해야 하죠. 그리고 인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다는 생각으로 부모의 말은 언젠가 아이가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자양분이 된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조금 서투르면 어떻습니까? 실수를 하면 어떤가요? 괜찮습니다. 부모와 자녀는 분명 서로 성장할 것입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부모들은 쉽게 미래를 내다보기 어렵습니다. 부모가 아이의 모든 것을 책임져 줄 수 없게 되었죠. 우리 아이가 무엇이든지 스스로 잘 해낼 수 있는 인재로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 엄마의 말투를 실천해 보기 바랍니다.